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군사 전문가 안승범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주제인데요. 현재 중국, 일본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정도예요. 그러면서 이 중국군 전투기 제이십오죠.
네.
이 제이십오가 일본의 에프십오 제이 전투기를 이 공해 상공에서 레이더로 조준을 했어요. 이게 너무 심각한 거 아닙니까?
상당히 이제 겁을 주기 위해서 도발을 한 거죠, 중국.
와, 진짜 도발 너무 심하게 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정말 일촉즉발의 어떤 과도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우발적인 공중전이 일어날 수도 있죠. 예, 우발적인.
어, 그러니까요.
예.
오늘 이 부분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야, 저는 정말 삼십 년 산삼 연구의 진심 백진삼입니다, 여러분. 와, 이 백진삼 하루도 빼먹지 않고 저는 먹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떠세요?
홍삼을 다 없애버리고 이걸로.
아, 이제는 이 백진삼을 먹다 보니까 홍삼은 눈에도 안 들어와요.
진, 진한 걸로. 너무 그런 좀 밍밍하고. 그러니까 뭐 그것도 좋은데 좀 약하죠.
그렇죠. 예.
효, 저기 어떤 성분이 좀 밍밍한 수준으로 떨어지는 거고.
이 사포닌 성분 때문에 이 백진삼, 진짜 산삼, 백 년 된 산삼 아닙니까?
어.
이 산삼을 먹는 건데 홍삼, 뭐 인삼, 뭐 이런 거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 백진삼 삼기력 하나면은 충분한 팔십일 밀리그램의 이 사포닌을 저희가 섭취를 할 수 있어요.
입에 가득 차고 향이 가득 차는. 예.
그리고 훨씬 더 진해졌어요.
예. 진한 거. 예.
예. 자, 백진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게 얼마나 우리 몸에 좋은지 여러분 지금 한번 잠깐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백 년 된 산삼 일억 원의 가치. 여러분, 백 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백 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구십구 퍼센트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활력이 필요할 때 미친 회복. 여러분, 딱 칠 일만 드셔보세요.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딱 칠 일만 경험해보세요.
아, 이렇게 광고도 했으니까 제가 또 한번 먹어봐야죠.
저는 한 시간 전에 먹고, 먹고 왔어요.
간단히 뜯어서, 야, 이게 바로 이거 하나면은 하루가 아주 그냥 개운하고 힘이 넘쳐요.
예. 드셔야 돼, 이제. 음, 음. 이거 드십시오. 예. 진하죠? 가득 차고 입에 향도 좋고.
어, 음. 진짜 입안 가득히 이 삼의 향이 확 퍼집니다.
음.
아주 그냥.
쌉쌉싸름하고. 예.
아, 여러분 끝내줍니다. 예, 이게 한 박스에 삼십 포가 들어있거든요. 예, 삼십 일 정도 드시고도 마음에 안 드시면, 예, 별 변화가 없으시면 환불해도 된다고 백진삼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이 백진삼 이 자신감으로 제대로 만들었다는 얘기니까요. 여러분 백진삼 믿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이 더 밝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예, 진짜 밝으신 것 같아요. 또 그 순간 좀 드시니까 느낌이, 예, 예, 느낌이 또 틀려.
아, 뭔가 이렇게 목이 확 올라오네 막.
<laughs> 드시고서 딱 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저는 진짜 몸 피곤하고 이럴 때는 이거 하루에 두 포도 먹어요.
음, 음, 음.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예.
예, 주머니 갖고 다니면서 지인들도 나눠주기도 하고.
네. 아, 이게 휴대성이 좋잖아요. 먹기도 좋고, 예.
아우, 진짜 진하다.
음, 예.
예, 아무튼 지금 중국과 일본 지금 아주 심각해요.
이제 점점 이제 에스컬레이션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제 무기 종류별로 이렇게 이제 충돌 그 직전까지 가는 상황이 이제 이르게 된 거죠.
이게 다 일본 총리가 이 대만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해서 시작된 게 지금 이 지경까지 온 거 아닙니까?
다카이치 총리가, 예, 예. 근데 뭐 다카이치 총리가 자기가 이제 혼자 떠든 것 같지는 않고 어떤 암묵적인 이제 미국과의 어떤 그 미일 안보 협력, 그다음에 그 조직화된 군사력, 이제 그게 배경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냥 혼자 얘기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어? 그런 얘기했어? 난 몰랐는데 이제 이렇게 발표하면서 중국한테 아, 내가 일본에 얘기해서 좀 그 얘기를 좀 하지 말라고 할게, 말릴게.
음.
이제 이렇게 이제 가는 수순이 된 거죠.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같이 미, 미일이 저 중국의 어떻게, 어떻게 반응을 이제 봐야 되잖아요, 상태를.
네.
이게 또 군사적인 측면이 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반응이 어떻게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그 상대적으로 어떤 군사력을 이제 동원해서 압박을 해오는지 끌어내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전쟁을 하자는 게 아니라 군사력의 어떤 대응 능력, 또 움직임, 이걸 또 파악하기 위해서 이것도 하나의 정보가 되기 때문에 유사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걸 모아가 정보를 모아서 다 이제 축적을 해야죠.
네네. 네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뭐 이게 이 동북아시아에서 전쟁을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방지를 하자는 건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이렇게 조금 직전까지 충돌 직전까지 갈 수는 있어요.
음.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위기 상태는 뭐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일어날 수 있고, 다만 이제 이번에 그 제이 십오 함재기 전투기하고 이제 에프 십오 제이 구항공단, 오키나와 구항공단 그 발진을 해가지고 이제 어떤 공중에서 부닥, 부닥친 건데, 이걸 빌미로 미, 이제 일본의 방위성은 이제 미국하고 얘기를 해서 어, 공군 전투기 전력 현대화가 좀 더 서둘러지고, 그다음에 이제 자국 국민들이나 어떤 그 예산, 국회에서 타낸 예산 타내는 게 좀 더 확실하게 이제 갈 것이다.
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현재 구항공단, 오키나와 구항공단 그 나하 공항 옆에 나하 기지에 있습니다. 그 전투 비행단이 주력이고, 근데 일본 항공자위대 에프 십오 제이가 이제 크게 나눠서 두 가지예요. 개량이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어요.
어.
근데 개량이 된 거는 우리 대한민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 레이더, 그 화기 관제 레이더, 화력 제어 레이더인 에이피지 육십삼 브이 원을 똑같이 장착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지상 공격까지 가능한 거고 multirole 이제 돼 있고 그 시스템, 그 소프트웨어가 일본 것은 이제 공중전에 특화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일본 이제 발, 미사일 발사, 뭐 대함 미사일을 이제 좀 개조한 발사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좀 차이는 있어요.
네.
같은 레이더인데.
어.
근데 이게 이미 우리 대한민국 공군에도 소개돼서 들어온 게 벌써 이십 년 전이에요.
이십 년 전.
구형화됐다는 얘기예요.
어.
그게 어, 일본도 이제 방위성이 자기들이 돈 들여서 꾸준히 이제 전투기를 선별해서 어떤 비행 상태가 좀 더 좋은, 앞으로 더 쓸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전투기를 선별해서 개량을 해서 다 끝났어요, 사업은. 근데 이미 이게 구형화, 구닥다리. 그리고 미공군은 현재 에프 십오 씨, D 버전은 스물일곱 대를 남겨놓고 다 퇴역 조치.
어.
주력기가 이제 아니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게 군사적인 무기 측면에서 저는 딱 그거를 이제 접하고서, 소식을 접하고서, 아, 일본 항공자위대가 이제 급해졌다. 현대화, 서둘러, 더 선두, 서둘러야 되고, 더 나가서 나하기지 구항공단 개편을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이제 이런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제이십오를 아주 뭐 이렇게 완전히 그 경멸을 할 수 있는 유사시에 앞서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성능이 제이십오 계열이나 시리즈나 항공자위대 에프 십오 제이 그 시리즈는 거의 대등하다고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이십오에 격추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거의 뭐 동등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지금 상황에서. 그 옛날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압도를 못한다.
예, 그만큼 중국 공군이나 해군 항공대 전투기들이 그만큼 성능이 발전되어 왔기 때문에 어떤 전장비 중심으로 플랫폼은 그대로 뭐 있다 하더라도, 근데 일본은 너무 느리게 그 개량도 했고 다 전체 개량도 못했고, 근데 어느덧 이미 그거는 구형화돼서 우리 대한민국 공군도 에프 십오 케이 그 레이더 중심으로 개량 사업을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지금은. 오. 네. 했죠.
에이사 레이더로 넘어가는 거.
예, 예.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일본,
어, 일본의 제이십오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다.
아니 일본도 그 개량 사업을 별도로 지금 사업화되고 있는데 숫자가 뭐 육십여 대고 우리는 오십구 대인데, 그러니까 주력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숫자상으로는.
음.
물론 이제 에프 삼십오 에이하고 비가 들어오긴 있는데 그 속도가 좀 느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번 일을, 예, 뭐 미국에서 또 만드는 게, 만들어서 발주한 숫자는 이제 백사십칠 대까지 예정돼 있는데 그걸 사겠다고.
음. 들어오는 속도가 느리다는 거죠. 예. <laughs> 예, 예.
근데 미국에서 만들어서 오는 시간이 너무 느리잖아요.
음.
근데 이제 이번 일을 겪으면서 아, 이거 안 되겠네, 큰일 났네. 그리고 어, 영국, 이태리하고 공동 개발 지금 시작을 한 지씨에이피, 지캡, 이건 뭐 지금, 예, 먼 얘기죠.
네. 먼 얘기 아닙니까? 지금 유럽 자체에서도 지금 이게 지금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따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아마 다카이치 총리가 방위상하고 이제 뭐 얘기를 해서 이 전력 개편을 일단 오키나와 쪽이 제일 위험하니까 지금 미사 기지 중심으로 된 배치가 되고 있는 일본 항공자위대 에프 삼십오 에이를 일단 뭐 파견을 하다 하자, 그쪽으로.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어, 뭐 바로 이제 비행단에 뭐 이렇게 스왑을 해서 교체한다기보다는 왜 그동안 계획이 또 진행되는 거 있기 때문에. 근데 아, 이번엔 심각하기 때문에 어, 일본 항공자위대 에프 삼십오 에이가 좀 거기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음. 그러니까 태평양에서 이 중국이 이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음. 공해상에서 이 일본의 에프 십오 제이를 자꾸 건드렸어요. 이게 다 이 다카이치 총리가 타이완 유사시 개입을 하겠다 이런 시사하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계속 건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해상 중심으로 수상, 어, 이 해상 surface 측면으로 해서 함정들이나 이제 자기들의 해경 함정을 동원을 뭐 백 척까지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렇게 해보고 일 단계는, 이 단계는 이제 전투기로 뛰어서 이제 건드려 보는데 여기서 거의 비슷한 수준의 전투기가 이제 격돌을 한 건데 뭐 충돌, 그러니까 공전하기 전까지 갔는데 그 다음 이제 순서 수순은 제이 이십이 등장하지 않을까.
음. 아, 그 다음에는
예, 그래서 일본 방위성도 이제 그거를 알기 때문에 야, 에프 삼십오 에이를 이게 오키나와에 투입을 해야 될 생각을 해, 해야 된다.
아,
뭐 최소한의 큐슈반도 쪽으로 기지에 뭐 유타바라 기지도 있지만은 뭐 위에 지금 찌키 기지 이런 데 이제 배치를 이제 이동 배치를 해야 돼요.
아, 어.
그걸 대응을 하려면 최소한.
아, 그러니까 또, 예.
그러니까 저는 볼 때 전투기 간의 이제 격돌, 대응, 대결이 좀 더 이제 escalation 상승해서 진짜 오 세대 전투기 간에 이게 되는 거 아닌가, 거기까지 가지 않을까.
아니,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자꾸 시험해 볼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제이십오 가지고 한번 F, 일본 에프 십오 한번 건드려 보고, 어, 니네 이 정도 맞춰 봤지.
그래도 그 사람들, 음, 음, 음,
이번에 또 제이 이십으로 한번 건드려 볼까?
네.
이럴 것 같아요.
지금 뭐 일간에 알려지기는 이제 제이십이 뭐 이 년 사이에 이백 대에서 지금 사백 대 수준까지 예, 배치를 했다.
사백 대까지요?
그러니까 들었으니까. 그러니까 이 년 사이에 예, 아주 그냥 상당히 신속하게 배치를 한 거죠.
오, 대단하네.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이제 동원을 해서 한번 이제 맛을 보여주고 아니면 간을 본다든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이제 주일 미군의 항공 전력도 지금 배치가 시작이 됐는데 에프 십오 뭐 이엑스라든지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이게 사업이 좀 더 일본 항공자위대가 이제 사업을 더 서둘러야 되는 정신이 이제 바짝 나는, 예, 에프 삼십오 에이를 미국한테 더 빨리 달라고 해야 되고, 그러면 에프 십오 제이에스아이 개량 사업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거 더 이상 늦을 수 없는 거고. 아니 어느 정도 성능이 돼야만 이게 서로 대결을 해보는 건데, 조준을 당했다는 거는 저게 순간 그냥 조준해서 쏴버리면은 자체 에프 십오 제이 그 개량 전투기에 달려있는 일본제 전자전 그 대응 장비 있잖아요.
음,
전투기에 뭐 그 교란시킬 수 있는 이제 그거를 가동시켜야 되는데 이제 그 문제가 이제 좀 있죠.
네네.
이게 실전으로 들어가는 거고 성능이 또 뭐 이제 구, 구형화되면은 격추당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이 바, 이 방어 장비 알더블유알 계통을 이제 시작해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정신이 바짝 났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네. 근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거는 이 일본 자위대에 이 에프 십오 제이가 떴을 때 이건 뭐 일본 거구만 한번 우리 한번 떠볼까? 한번 건드려 볼까?
당연히, 당연히, 예.
이걸 분명히 체크를 하고 예, 건드려 보는 거죠?
음, 당연히, 예. 예. 그리고 또 일본 측에서는 십 년 전부터 센카쿠, 그다음에 다이오, 다오이다, 어, 두 가지 명칭이 있지 않습니까?
네. 센카쿠랑 네.
다오이다오라고 하고 거기에서 공중 충돌, 전투기끼리 어떤 공전을 생각, 상정을 해가지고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그 시나리오도 있었어요. 저 그 책도 갖고 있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그 관계자들은 이미 그 예상을 십 년 전에도 있어서 존재했었어요.
어.
그게 이제 지금 현실로 딱 나타난 거지, 십 년 만에. 이게 대비하는 시나리오는 있어요.
아. 예, 예, 예.
일본 방위 쪽에, 방위성 쪽에.
이게 다 다카이치 총리가 이 대만 유사시 음. 개입을 시사하는 발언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중국이 진짜 열받았나 봐요.
근데 제가 최근에 대만 출장을 갔다 왔는데, 타이베이 갔다 왔는데요.
네.
구월 달에도 갔다 왔죠.
며칠 안 되지 않았습니까?
구월 달에 갔다 오고 지금 이제 십이월 달에 갔다 왔는데, 구월 달에는 못 느꼈는데 십이월 달에 와서 가보니까 어, 이건 평온해요.
어때요? 대만은 평온합니까?
어, 평온하고 내가 느낀, 제가 느낀 거는 이제 이번에 소감이, 아, 이 중국과 타이완은 서로 이렇게 합쳐져도, 그러니까 전쟁을 안 하고 흡수가 될 수 있겠다.
네. 네.
예.
아, 될 수도 있겠다.
예, 우리 한반도하고 달라요.
어.
그 서로 교류, 뭐 경제, 문화 여러 가지 교류하는 게 완전히 개방돼 있고 서로 왔다 갔다 왕래도 하잖아요.
네. 중국 쪽이랑 완전히 완전히. 아.
많이 섞여 있어요. 마치 그 동서독에 이제 옛날 했던 거를 더 확대한 개념이죠. 근데 우리 한반도는 완전히 다르죠.
음. 그렇죠.
우리 뭐가 교류가 있고 뭐가 있어요. 또 긴장 완화된 것도 없고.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대만은 어느 순간에 전쟁은 지금 분위기 조성하는 거고, 이게 대만의 타이완의 정치 체계를 이제 어떤 체제를 무너뜨리면은 그냥 홍콩처럼 넘어갈 수도 있다.
어, 그냥 흡수될 수 있다.
어, 그런 그 사회 분위기가 심각하지가 않아요.
어.
우린 그래도 이렇게 뭐 사람에 따라서 심각하게 남북한 관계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네.
예, 안보 문제에서는 아직도 여전히 우리 칠십 년 동안 이상 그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어, 타이완과 중국 관계는 또 실제 그렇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옆에서 오히려 더 이제 이거 가지고,
어. 부추기거나 뭐 불질을 한다.
아니 이걸 오히려 걱정하고 자기들까지 이제 피해가 올 것이, 그게 넘어갔을 경우에 그게 이제 타이완이 있으면 옆에 오키나와 제도도 쫙 있잖아요.
네.
섬들 끼어진 게 바로 앞에 바로 영향을 받죠. 그다음에 센, 센카쿠 다이오이다오가 바로 영향을 받아요.
다이렉트로 받으니까. 예.
그 다음 차례는 자기들이에요.
아, 그렇게 되면 일본이 지금 아.
아, 고민하면서 긴장하는 거고. 근데 이게 이제 십 년 전을 거슬러 이렇게 거꾸로 하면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센카쿠 다이오, 다오이다오 문제가 심각했거든.
아, 그렇군요.
전쟁 한 해 만에 서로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이게 다시 양안 사태로 넘어갔죠.
음, 관심이 좀 대만으로 넘어갔다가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그 섬에 대해서는 조용해졌고.
음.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점령당하는 건 뭐 되면은 차례는 자기다 이거지. 자기 차례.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네요.
음, 자기들한테 이제 바로 온다 이거죠.
음.
그래서 뭐 이게 상당히 심각하게 이제 바라보고 이제 발언을 먼저 던지고 다시 또 되받고, 그다음에 전투기까지 올라가 서로 이제 뭐 레이더 조준하고 회피하고, 예, 그리고 이제 방위상 장관은 새벽에 막 기자회견을 급하게 하고, 예, 새벽에 했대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예, 얼마나 저기 심, 어, 어, 심각하게 생각하면 자다 말고 그냥 자기 관사, 관사에서 그냥 불러다 놓고 이제 한 거, 예.
예, 예, 예. 새벽 네 시 좀 넘어서 그랬다고 하는데, 어.
와, 정말 중국이 얼마나 열받았는지 지금 일본 방문 자제령에 일본산 뭐 수입산물 이런 것도 금지, 막 압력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데, 와, 일본 측도 지금 뭐 이렇게 중국이 나오는데 뭘 대응을 잘 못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일본의 군사적인 대응이라는 게 제가 전망을 좀 하나 하면은 어, 해가 바뀌면은 십이월 달에는 이제 연말이니까 뭐 일본도 뭐 어떻게 움직이긴 좀 그렇고 어, 일월 뭐 이제 또 중순 하순 들어가면은 그 소위 그 개조한 경항모 있죠.
네. 네.
가, 미, 그 이즈모 가, 가가 이거 동원할 수 있어.
어, 네. 이즈모 가가. 아, 예, 예, 예.
동원해서 동원해 동원해서 이게 또 미일 또 저기잖아요.
보여주기식으로.
동맹 관계잖아.
음.
그러면 일본에 와 있는 이와쿠니 기지에 와 있는 미 해병대 수직 이착륙 전투기들을 그걸 다 태워가지고 합동훈련이 연합훈련이니까 일부러 미국한테 벌써 얘기, 연락했을 거야.
에프 삼십오 비. 어, 어, 연합훈련 하겠다.
야, 그거 연초에.
근데 그거 트럼프가 해주겠어요? 약간 지금 중,
아이, 그 상관없는 거야, 그거. 이건 내가 볼 때도 그 훈련 바로 할 거야. 보란 듯이.
아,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이게 이즈모 가가가 이십육 년 말부터는 이제 실전 배치, 본격 배치가 들어갈 수 있고, 초도 배치지만, 초도 아이오씨지만은 그게 중요하거든.
어. 네. 예.
어, 너 그랬어?
어.
제이십오 가지고 나를 어? 겁박하고 협박하고 위협했어?
네.
나 바로 배치해, 바로 이제 서둘러 배치하겠어. 그러면서. 근데 함재기는 아직 다 모이지 않았으니까, 미국에 생산돼서 다 오지, 모이질 않았으니까 일 개 대대 정도라도 주일미군 했는데 에프 삼십오 비 두 개 대대 동원해.
네.
그럼 주일미군하고 얘기해서 태평양 사람 얘기해서 훈련 좀 하시죠.
와, 그것까지 하면 문제가 지금 더 커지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게 오키나와 제도 근처에서 작전 훈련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경항모지만은 중국이 어, 너 했냐?
네.
야, 세척 다 모아. 또 이렇게 되는 거지. 또 중국이 아직은 또 문제가 이 함재기 제이삼십오가 지금 한 대 가지고 지금 테스트에 보여준 거지 이게 양산 배치, 실전 배치까지 가려면 계속 시간 필요해.
음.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문제가 더 커지는데 지금은 이제 위세를 일본이 이제 과시하기 위해서 아, 하시죠 훈련 이러면서 이제 난 그게 보이는데 벌써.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전망을 하면서 저희 우리 이승준 기자가 그 일본, 예, 우리 이승준 기자가 어, 이제 오늘 이제 거기서 잠자고 오는데 항공자위대가 이제 새로운 기지 이제 그 전투기 배치한 데가 유타바르, 큐슈반도 남쪽이에요.
네. 아, 디펜스타임즈 이승준 기자님. 지금 일본 출장 가지 않았습니까? 네. 유타발. 네네.
유타바르 기지에 에프 삼십오 비 세 대를 배치했어요.
어, 어.
받자마자. 그래서 오늘 시간으로 공개를 했어.
아, 오늘 공개를 했어요?
에, 에.
일본에서? 어.
근데 물론 이제 예정된 어떤 그 일본 항공자위대 예정된 일 년간의 그 에어쇼 그 기간에서 나온 건데,
이 중국의 제이십오 이번에 도발 때문에 이렇게 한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시기가 맞아 떨어져.
아, 아, 맞아 떨어졌다.
그래서 아마 일본의 방송사에서는 이제 좀 그거를 크게 보도할 것이다.
이미. 아, 더 크게.
아, 나, 나 있어. 좀만 기다려봐. 나 가지고 나갈 거야. 뭐, 그때 좀 만나지.
어, 어, 어.
나 스텔스 내가 가지고 나갈 때 만나지.
그러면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야, 제이십 왕창 뛰어라. 이제 그런 사, 날이 오는 거죠.
아니 그런데 제가 일본 자위대 공군 조종사라면은 이 중국의 제이십오가 날 레이더로 조준을 했어.
예.
그럼 저도 어떻게 좀 기동을 해가지고 제이십오를 똑같이 레이더로 조준을 한번 해볼 텐데 그런 얘기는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아니 그러면 공중전 하는 거 바로 이제 이제 버튼 열어가지고 그냥 쏘는 거야 그냥 서로 서로 그냥 퓨 쏘는 거야.
아, 그럼 일본 자위대 공군 조종사가 참은 겁니까?
아니 일단 회피를 하고 보고를 하는 게 어떤 절차가 있으니까 그게 우발 충돌로 인해서 전쟁 제한적인 항공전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도 그 정도로 제이십오가 나를 모욕을 줬다면은
음. 아니 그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대응을 한다는 거는 과시, 시연, 시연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야 그렇게 어? 무조건 도발하지 마. 나도 있어. 장비가 다 있고 좋은 게 있어. 나도 배가 있어.
음,
함정이 너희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또 우리 주일 미군에 다 있잖아. 이걸 다 감당하겠어. 뭐 이제 이걸 하려면 보여줘야 되잖아.
보여주지.
그럼 바로 이제 그게 보고 들어가고 회의를 이제 한 거쳐서 아, 우리 연말에는 그냥 또 쉬어야 되잖아. 일월 달에 여기 미군하고 한번 하자. 태평양 사령부에서 또 승인할 거고. 왜냐면 미리 다 해봤어요.
음,
훈련도 제한적으로 어, 테스트를 이미 몇 년 전에 해봤어요. 일본 가, 그러니까 이즈모에 어, 주일미군 이제 에프 삼십오 비가 와서 이렇게 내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본토 에프 삼십오 비가 어, 또 배도 보냈고.
했죠. 예.
그래서 이미 준비는 돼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일본 항공자위대도 에프 삼십오 비를 이제 받기 시작했고 도입이 되고 있고.
네.
그럼 그 다음 단계 뭐예요? 시연을 해야 되잖아.
음.
군사력이라는 게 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아예, 그럼요, 그럼요.
일차적으로. 그럼 바로 이제 operation 실행하는 거는 이제 세를 과시해야 되는 거. 시연.
음.
그래서 저는 조만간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이 기싸움에서는 일본이 졌어요.
음, 음. 아이, 그게 뭐 갑자기 이제 순간적으로 그렇게 조준을 당한 거니까. 그래서 알더블유알에서 땡땡땡 막 울리고 막 어디 위치에서 막 조준하다 막 울려가지고 그래서 회피 기동하면서 벗어나면서 그러니까 내쫓은 거지 일종의 제이십오가.
음.
일단 장소를 피해야 되니까. 왜냐면 자기가 결정해서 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건 바로 이제 제한적인 항공전 전쟁이랄 수 있기 때문에.
쏘지는 못하죠. 예. 예.
예.
그런데 중국 다 그 위쪽에서 다 레이더 조준까지 좀 해봐.
음.
이렇게 명령이 떨어진 거 아니게.
어느 선까지는 이제 지정을 하죠. 예.
음.
여기까지는 해도 된다. 해봐라. 예.
해봐라.
반응을 봐라. 예.
어, 그 내려왔으니까 그렇게 하지 뭐.
음.
아무려면 중국 해군 항공대 조종사가 그렇게 했겠어요.
근데 이제 이게 또 십 년 전에 참 이런 비슷한 어떤, 어떤 위험성이 존재했었는데 직접 중국과 일본이 군사력 측면에서. 근데 이번에는 이제 십 년 만에 또 일어나고 시작한다는 게. 예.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게 중국 군부 입장에서는 골아픈 게 이 대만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미국, 일본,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 만든다고 그러지. 필리핀까지 땅을 막 내주면서 요 미사일 가져오세요, 쏘세요, 훈련해봅시다.
음.
저 뒤에는 또 호주가 있고.
이제 골 아픈 거에서 이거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이걸 주도하는 건 전쟁 일으키지 마세요. 그냥 현 상태 유지합시다. 그 전쟁 일으키면 서로 피봅니다.
음.
그냥 현 상태 유지하고 대만을 왜 건너가려고 그래? 건너가지 마. <laughs> 그냥 니네 본토에 있어.
음.
어? 그리고 뭐 무역 지금 뭐 서로 싸웠는데 내가 좀 어? 완화하고 당신도 나 좀 뭐 이렇게 봐줘야 되는 것도 있고 풀 거 있으면 풀고 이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지금 신문 기사 나오는 거.
음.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계속 가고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천삼십 년대를 향해서 전쟁 일으키지 말라고.
네.
그래서 그런 일환이고, 그래서 이게 우발적 어떤 충돌은 이렇게 있을 수 있어도 그게 만약에 서로 이제 전투기가 뭐 이렇게 편대 두 대 두 대 간에 뭐 문제 사건이 생겨도 그거를 이제 좀 주소, 그러니까 주, 앉혀야 되는, 내려야 되는, 톤 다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사실은.
음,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중일 관계가 상당히 악화된 상황으로 지금 몰려 있는데, 아, 이게 좀 평화적으로도 좀 잘 해결이 돼야 될 텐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아, 정말로 진짜 삼십 년 산삼 연구의 진심 백진삼. 야, 이걸 이 백진삼을 이렇게 계속 드시고 계신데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할까요?
아, 최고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하나 더 드시겠습니까?
최고입니다. <laughs> 아우, 방금 하나 먹었는데, 아, 이거 하나 더 먹었다면 저 진짜 온몸에 불이 그냥 예, 오를 것 같아요.
<laughs> 확 열이 오르죠, 열이.
<laughs> 예, 좋습니다.
예. 예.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이 산삼 건강기능식품, 역시 최고는 제가 먹어봤더니 백진삼이 으뜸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방송에서 꾸준하게 이거를 이제 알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꾸준하게, 이 꾸준히 알려드린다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이 년째 지금 이 백진삼, 예, 계속 이렇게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만큼 좋다는 얘기죠.
예, 그 지속적인 어떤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산삼 하면은 고농축진액 백진삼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 네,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